안녕하세요, 굴맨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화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일 단 진복원 키고 포를란 사진 도전하겠습니다. 후 제발 거의 사트째. 아. 진제를 준비해서 다시 진화해볼게요. 제발 이게 마지막 시도였으면 좋겠네요. 하 드디어. 드디어 붙였네요. 그리고 포를란이 붙어서 더블에이 육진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제 본캐에 쓰는 더블에이고요. 붙으면 사용 가능하기에 제발 붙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뜸 들이지 않고 바로 누를게요. 오늘 뭐죠? 진짜 여러분 스케줄 한번 맡겨주세요. 이제 즐라탄 칠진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새벽에 자다 일어나서 부계를 들어왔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칠진을 눌러보고 싶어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재물 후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후 붙으면 인생 첫 칠진입니다. 제발. 이게 붙네요. 여러분 스케줄은 저 굴맨에게 맡기시죠. 와, 근데 진짜로 이게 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굴바.